안녕하세요, 교티입니다. 오늘은 그리스 신화 괴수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아는 헤라클레스에게는 열두 가지 미션이 있었는데요. 네메아의 사자를 퇴치하는 것과 케르네이아의 암사슴을 생포하는 것, 하데스의 케르베로스를 생포하는 것 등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중 하나가 레르나 호수의 히드라를 퇴치하는 것이었는데요. 오늘은 괴수 히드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히드라는 머리가 여러 개인 뱀으로 머리의 숫자는 기록마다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아홉 개인 경우가 유명합니다. 머리를 잘라도 다시 자라나는데 가운데 쪽의 머리는 죽지 않는 불사의 머리입니다. 히드라는 호수에서 지나가는 여행객을 많이 잡아먹었는데 에우리스테우스는 헤라클레스에게 레르나 호수의 히드라를 죽이도록 지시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히드라의 목을 베었으나 잘려나간 목이 두 개로 계속 늘어나면서 히드라의 목은 무려 천 개가 되었습니다. 헤라클레스는 이올라우스의 도움을 얻어 히드라의 목을 벤 자리를 불로 지져서 머리를 재생하지 못하게 한 뒤 천오십 개의 머리를 다 잘라버렸다고 합니다. 그 후 불사의 머리는 거대한 바위로 눌러 봉인해버렸다고 하네요. 히드라의 독은 신들도 겁낼 만큼 강력한 맹독이었는데요. 헤라클레스는 히드라의 목에서 독이 든 피를 받아 자신의 화살에 발라서 사용하였습니다. 그러다 나중에는 헤라클레스 자신도 히드라의 독에 중독되어 버렸습니다. 결국 헤라클레스 자신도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불에 타 죽는 최후를 맞았습니다. 히드라와 비슷한 괴수로는 일본의 야마타 노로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리스 로마 신화의 괴수 히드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